반드시 비밀투표가 지켜지고 공명선거가 이루어진다면 자유대한민국은 지켜질 것이 분명하다. 사랑하는 애국동지 국민 여러분, 저 천창영 큐알코드 위원 인용을 위하여 이 한 목숨 역사에 바치려 합니다.
맞습니다.
애국동지 국민 여러분은 저의 이불이며 베개입니다. 날로 거세지는 탄압과 핍박을 받더라도 저런이 애국동지 국민의 사랑으로 지켜내겠습니다.
맞습니다.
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팔 일 자유대한민국 유권자 총연합 이오삼 네트워크 보안관 총사령관 천창용 대도.
화이팅!
네, 감사합니다. 아까 제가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서 예, 진행을 하겠다고 했는데요. 좀 이게 순서가 많이 예, 섞였습니다. 예, 그래서 지금 어, 잠깐 좀 이렇게 분위기를